요리뽕 조리뽕 군산 coming soon 오랜만에 방송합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군산교육기술센터에서 일인미디어 교육하고 있습니다. 방송하는 교육을 하고 있는데요. 김현기 교수님 오셔서 방송합니다. 여러분들 우리 학생들 잘 보세요. 교수님 손 들어주세요. 전국 제자들한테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니 입으로 하세요. 입으로. 고개로 하지 말고 입으로 해주세요. <laughs> 수고하십니다. 차요태 우리 가지고 지금 열심히 방송 준비하고 계세요. 네, 반갑습니다. 감자밭에 이발사님 머리가 어찌 많이 해성거려졌네.
그래요?
예, 고민을 많이 했는가 보.
고생이 많아서 그래요.
어, 고생이 많았어. 근데 젊어졌는데?
음, 그래요.
예. 자, 마돈니 언니, 안녕하세요. 잘 있었어요? 추석에 뭐 먹었어요?
갈비.
아이고, 살찌는 것만 먹었네. <laughs> 꿀도 맛이 들었겠죠? 우리 마돈님 꿀입니다. 음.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네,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고생이 많으십니다. 문광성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재미있어요?
예.
네. <laughs> 안녕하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잘생긴 미남. <laughs> 아, 근데 뭐도 너무 것 갖고 왔다 갔다요.
다 쓰신 분들은 방송 먼저 하지 마시고 기다리고 계세요.
응? 그거 뭐예요?
미니 대추 알프스 오메라는 알프스 오트메입니다.
어? 아, 그냥 간단히 여봐, 간단히.
미니 대추라고 알프스 오메 대추.
사과. 미니 대추요?
예, 예, 예.
사과요.
사과.
사, 미, 그거 대추예요?
대추입니다. 대추, 미니 대추. 예, 예.
사과 아니에요?
예.
사과라니까.
왜 그래요?
아, 사과네요, 사과.
사과예요. <laughs>
<laughs>
막 방송을 이상하게 하네. 학원 사장님.
원산지는 국산입니다.
자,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네, 군복 뭐 모자가 잘 어울리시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지금 뭐 이렇게 열심히 하십니까?
가만히 있어요. 바쁜 게.
가만히 있어요?
예. 열심히 해야 또 자기가 하지.
아이고, 물건을 많이 갖고 오셨네. 대추, 미니 사과. 대추가 너무 맛있어요. 이거, 이거 하나라 어떻게 먹을 수도 없고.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많이 갖고 오세요.
아니요, 이거 아까 드신 것은 별로 맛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익은 거예요.
맛있거든, 맛있는데?
그래요?
예, 맛있었어요.
목사님이 배고프셨구만.
아, 그래. <laughs> 반갑습니다. 천영배 씨. 약주밭에, 자, 뭐, 뭐요?
잡초밭에.
잡초밭에 약초도사. 박, 박봉규.
Yes. 예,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오늘 뭐 가지고 왔어요? 비트?
비트즙 가지고 왔어요.
아, 비트집이요.
예.
비트는 뭐가 좋아요? 어디가?
아, 비트의 효능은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이제 뇌혈관 건강과 어, 심혈관 계통, 혈관 계통이 좋고, 예, 피를 맑게 해줘서 예, 심혈관 계통이 많이 쓰이고 있- 있는 식품이기도 합니다.
음. 예. 간단하게. 아, 좋습니까? 예, 예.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김영호 씨, 반가워요. 박대 언니. 아이고, 황금 박대를 가지고 오셨네.
황금 박대이고요.
네.
보시다시피 국산이에요.
아, 그래요?
우리 이제 서해바다에서 나온 거 군산에서 박대 고르면 간첩이잖아요.
네네네. 아주 맛있지요? 쫄깃쫄깃하고.
정말 맛있습니다.
어우, 너무 맛있게 생겼네.
이 사이즈거든요. 이렇게 두께도 이거 살짝 후라이팬 데운 다음에 살짝만 하면 살이 쭉 빠져요.
그거 어떻게 해요? 예.
아이들 먹기 너무 좋고.
가격은 어떻게 알려줄 수 있어요?
지금 중짜 구성을 해서 삼만 원인데 저희가 이제 아직 그 그람수를 최종 아직 정리를 못했어요.
몇 개 들어가요? 몇 개?
좀 더 절 잘, 잘해주려고.
개수로. 아, 그래요?
무조건 중요한 건 십 퍼센트 할인하고 택배도 월요일날 무료 배송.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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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십사 퍼센트가 들어가 있는 황금박대 꾸이면서 이거 서비스 한 봉으로 월요일날 드릴 거예요.
꾸이꾸이가 너무 맛있더라고. 아, 그래요?
월요일날 꼭 시간 들어와 주세요.
네네. 아이고, 우리 황금박대 언니는 머리도 박대 머리예요.
맞아요. 노란색.
아주 머리도 같이 컨셉을 잡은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네. 똘콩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어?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빨, 빨간색이.
반갑습니다.
아이고, 똘콩 다영님이시구나. 라이브 커머스 일 주년 특집 하십니까?
네네, 그렇습니다.
어떻게 하는가요? 얼마씩 드려요?
현재 스쿠아로.
이거 지금 똘콩님이 가지고 온 거죠?
자, 네, 이게 이, 이 다육식물입니다.
이게 뭐예요?
리톱스입니다.
리, 리톱스의 디톡스가 아니라?
리톱스. 리, 리톱스.
리톱스.
네네, 오늘은 이만 오천 원짜리를 만 오천 원에 개, 저기, 예, 라이브 커머스 일 주년 기념 특집으로 이렇게 한 개 이만 오천 원에 짜리를 만 오천 원으로 세 개는 택배비 무료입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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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럼 만 원이나 깎아줘요? 일주 기념으로? 와, 대박 났다, 대박. 세 개. 만 오천 원. 세 개는 택배비 무료. 그러면 세 개는 사만 오천 원인가요?
그렇습니다.
그 오천 원을 깎아서 사만 원 이렇게 안 해요?
사만 오천 원. 오케이, 콜입니다.
사만 원.
사만 원.
<laughs> 그렇지, 사만 원 이렇게 해야지. 그래야 그것도 깎지.
네, 오케이, 콜입니다.
네네, 여기다 쓰세요. 사만 원 이렇게. 똘콩처럼 단단하고 키웠습니다. 색소폰 소리 듣고 자랐습니다. 그럼 색소폰을 갖고 와서 월요일 날은 연주하세요?
그렇습니다. 색소폰 소리 듣고 자랐습니다.
네. 네, 계좌번호 분이 여기 하면 아주 똘콩 다육이에 엄청 많은 다육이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전화를 하시면 아주 많은 좋은 것을 살 수가 있어요. 월요일 날 기대해 주세요.
고맙습니다.
네. 비켜봐.
할인 행사요? 오늘 한정이에요. 오늘 방송에 지금 방송에 지금 한정이에요. 지금 이게 이게 지금 한정 한정가.
오지라퍼님, 여기다도 대고 하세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니 거기다 보면 안 돼. 내 거 해야 돼.
아니, 그 간단히 지금 그게 방고구마예요?
꿀고구마, 꿀고구마.
어? 꿀고구마 얼마예요?
여기 써주 여기 써주셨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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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그거 뒤집어줘야겠어. 이 킬로그램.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본인은 <laughs> 셀카가 본인은 셀카가 아니니까 나보고 뒤집으래.
그렇지, 그렇게 해야 되겠어. 아, 그렇게, 맞아, 그렇게 됐어요. 그렇게 해야 돼. 어, 어, 그렇지. 그렇게 뒤집었어야 돼.
이렇게 무농약 인증서가 있어요.
됐어요. 모노냐 꼴롱, 그 다음에 황토 꿀고구마 이벤트.
오늘 중으로만
월요일날 하십니까, 이벤트? 어때요?
월요일 날까지.
월요일 날 한 번 더 해야죠, 방송.
그렇죠.
아, 그래요?
아, 주인장께서 월요일, 화요일 이틀 이제 월요일, 화요일 라이브 방송 저희 방송이 또 있어요.
네, 화요일, 월요일, 화요일. 네, 꿀고구마 라이브 방송합니다.
저희가 그날까지 하신다네요.
<clears throat>
저는 오늘만 하는 줄 알았더니 월요일 날 다음 주 월요일
자, 영주씨, 안녕하세요.
네,
거의 이틀간
꿀고구마
안녕하세요.
더 이벤트를 하신대요.
엄마지요? 꿀고구마 엄마.
네.
아주 고구마를 아주 맛있게 지었네, 농사를.
그때까지 주문을 하시면
네.
어떻게 농사 짓는데 힘 안 들었어요?
택배로도 보낼 수 있고 어차피 택배비는
힘들었어요.
힘 안 들었어요?
무료니까
힘들었어요.
힘들었어요?
몸살 났어요.
몸살 났어요?
하은
자,
자, 이거 한번 보여줄게.
농장 또 김영주님한테 카톡을
자, 제가
예.
주시든지 아니면 이제 저한테 카톡을
오는 길에 쪄왔어요.
아우,
자, 여기에서
주시든지 해서 하시면 이 제 댓글에 남겨주시든지 해서
맛있겠다. 한번 먹어보세요. 얼마나 맛있게 먹나 보게.
봉투, 봉투에는
해주시면
네.
하더만 조금
음.
나중에 김영주님이
눅눅했었어요. 제가 먹어볼게요.
네, 한번 먹어보세요.
무농약 인증서를 다 복사해서 올 거예요. 그래서
음, 맛있게 생겼어요.
이거 맛있.
네네네. 그거 말고는 없어요. 그 고구마만 갖고 와요?
네네, 구월 이십육일까지요.
이번에?
고구마만, 이번, 이번엔 고구마, 예, 고구마만
그것만? 이번에 고구마만?
월요일, 화요일.
예.
할까요?
저희 일 주년 이제 이제
고구마가 얼마라고 했지, 아까?
지금 만,
오늘 처음 방송하시는 분들은 첫 방송이고요.
이거 들어주세요. 이거, 이거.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에,
저희 같이 김영주님하고 이제
음.
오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 만 팔천 원인데 만 오천
빵농장주 아
만 오천 원에
원,
농가
준다고?
어, 만 오천 원 하고, 십 킬로그램는
예.
일 주년 행사예요.
삼만 이천 원인데
일 주년 행사에
삼, 이만 팔천 원에 택배비는 어때, 없지요?
이만 팔천 원. 택배비 포함가요.
포항까지 이만 팔천 원. 자, 구매하실 분은 공일공 칠오삼오 삼팔팔사로 꼭 전화 주세요.
이벤트는 이렇게 이벤트 할인 행사,
계좌번호 밑에 있죠?
또 무농약
그리 하시면 됩니다. 많이 파세요. 완판하세요.
네,
무농약은
네.
감사합니다.
인증서가 있기 때문에 그것까지
안녕하세요. 뭐 하세요?
예, 라이브 방송 연습 중입니다.
아, 그러십니까? 어디서 오셨어요?
군산에서 왔어요.
군산 무슨 동이요?
다음 주 화요일까지 주문해 주시면
해연면.
회현면?
예.
아유, 좋은 데서 오셨네요.
인정서.
들, 들도 있고 쌀이 많이 나는 회현면.
아,
예, 농사도 짓고 있습니다.
예, 농사도. 농사 지고 계세요?
예.
네. 오늘 여기 립톡스 이거 맞춰가지고 이거 이만 오천 원짜리 선물 받았지요?
여기 인증서 이거 거꾸로 보이시죠?
예.
아이고, 수지 맞았어요.
예.
무농약 인증서 마냥 올려야 돼요.
예.
아, 그래요?
아니, 안녕하시오.
아시겠죠?
아, 예, 반갑습니다.
이렇게 고구마가
아니, 꿀을 너무 꿀 갖고 온 거 아니요?
어, 어,
자기 꿀 갖고 난 게.
그러니까 이걸 열어서 이렇게 보여주시고
요?
꿀고구마죠.
예, 예.
얘를 이렇게 떠가지고 무슨 맛이게요?
꿀고구마예요. 지금 제가 먹고
그래서 딱 안녕하세요.
떨목님, 떨목님 안녕하세요.
<laughs> 네,
무농약
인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군산에 보조강사님으로 오셨어요.
<laughs> 그러면서 이걸 떠가지고 이렇게 보여주시고 먹고 싶지 막 약간 이런 식으로.
예, 이거는
이렇게 무농약 꿀고구마라고
찐난이가 뭐야 또?
제 별, 별명.
찌- <laughs> 그 크리에이트명이 찐난이요?
제가
무슨 뜻이에요?
쩐난이.
쩐난이? 무슨 뜻이에요?
그냥 어려서부터 그냥 가족들이 불렀습니다.
그게 무슨 뜻으로?
모르겠어요, 뜻은.
쩐난이?
예. 전을 많이 벌으라고 해서 쩐. <laughs>
난이는 여자 아니요?
아니, 모르겠어요.
<laughs> 쩐이, 쩐이 돈이니까 많이 벌으라고 그러는 거? 예, 많이 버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제일 편한 자세로 지금 우리 교수님 계십니다. 자, 여기가 선유도 맞지요? 예, 군산의 선유도. 우리 교수님이 점심에 잠깐 다녀온 선유도랍니다. 너무 좋지요? 어우, 멋있다. 내가 군산에 살지만 너무 멋있다. 자, 우리 학생들이 너무 열심히들 지금 상품 지금 공부하고 지금 방송을 하기 위해서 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월요일 날 라이브 커머스 일 주년 기념 또 첫 방송 기념으로 두 시부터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들으셔서 구매해 주시면 아주 대박 찬스입니다. 가격이 깜짝 놀라고 질이 너무 좋으니까, 좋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구입해 주세요. 다음 시간 월요일 날 여러분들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기는 요리뽕조리뽕 커민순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는 거 알죠?